작년까지는 주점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물류 관련해서 많이 상담을 하셨었는데요. 요즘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점 프랜차이즈, 주점 창업이 왜 어려워졌는지 이와 관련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왜 주점 창업이 힘들어졌을까요? 단순히 경기 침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크게 네 가지 정도 이유가 있겠는데요. 첫째, 소비 패턴의 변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사람들의 술 문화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집에서 마시는 홈술, 혼술 트렌드가 정착했고 저희 회사도 그렇지만 직장 내 회식 문화는 대폭 줄었으며 이공삼공 세대는 가격 대비 가치를 철저히 따지는 소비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예전처럼 친구 만나니까 무조건 술집 가자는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된 것이죠. 둘째, 저가 주점 프랜차이즈 붕괴. 작년까지 저가 주점 브랜드들이 대유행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생마차, 소시지, 이문토리 같은 브랜드를 기억하시나요? 천구백 원 맥주를 앞세워 빠르게 매장을 늘렸지만 결국 낮은 메뉴 퀄리티와 유사 브랜드로 소비자 신뢰를 잃고 시장 자체가 붕괴했습니다. 셋째, 인건비 및 원자재 가격 급등, 최저임금 상승, 맥주, 소주 가격 인상, 식재료 원가 급등. 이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주점 운영의 고정비 부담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매출은 줄고 고정비는 늘어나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넷째, 과도한 창업비용과 본사의 지원 부재. 초기 창업비용은 높지만 정작 본사의 지원은 미비한 경우가 많습니다. 인테리어, 가맹비, 교육비까지 합치면 수억 원이 드는 경우가 많고 가맹점 매출이 부진해도 본사는 물류 수수료, 로열티만 챙기는 구조가 많죠. 그러면 창업자 입장에서 어떤 프랜차이즈를 조심해야 할까요? 주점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 컨설팅을 요청하시면 크게 두 가지를 세팅하고 싶어 합니다. 전국 물류 그리고 많은 전용 상품 제작입니다. 먼저 지역 상관없이 가맹 사업을 하려면 전국 물류가 가능한 물류사와 계약이 되어 있어야 하겠죠. 문제는 주점이라는 업종 특성상 대부분의 매장이 야간 발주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후 네 시쯤 출근해서 오픈 준비를 하고 자정이 넘어 마감을 하면서 식자재 발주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출근하면 주문한 식자재가 입고되어 있는 패턴. 문제는 이런 야간 발주를 받는 기업군 물류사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야간 발주를 운영하던 물류사도 비용 문제로 운영을 중단하고 있죠. 결국 다른 업종처럼 주간에 발주를 하려면 출근을 하자마자 식자재 발주를 하던가 이틀 후 받는다는 생각으로 발주를 하는 방법밖에 없죠. 이 부분까지는 운영상 불편한 부분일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인데요. 모든 소스, 드레싱류가 모두 필수 품목, 전용 상품이고 단가가 너무 비싸다 싶으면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주점은 메뉴가 다양합니다. 이 말은 소량씩 많은 식자재를 취급한다는 의미인데요. 소량 다품목을 쓴다는 것은 본사 구매력이 떨어진다는 의미이며 전용 상품을 제작하기도 어렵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는 식자재로 본사 수익을 만들기 어렵다 결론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컨설팅 시 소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을 문의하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작은 가능하지만 단가적으로 메리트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사는 전용 상품을 제작해서 필수 품목으로 가맹점에 팔면 되지만 가맹점은 무조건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죠. 결국 식자재 원가율은 높아지고 예상보다 매출이 안 나올 경우 수익 개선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내가 주점 창업을 하고 싶은데 식자재 물류사가 내가 모르는 곳이다. 적은 매장수에 비해 많은 필수 품목을 취급한다면 되도록 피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더본코리아 관련해서 가맹사업 부분만 이야기하자면 적어도 프랜차이즈 본사는 매장수가 늘어나면 매출이 커지는 사업구조입니다. 물론 가맹점이 장사가 잘 되면 좋지만 안 되더라도 계속 매장이 생긴다면 본사 매출은 커지죠. 이 브랜드, 삼 브랜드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가맹점이 늘어나면 매출은 늘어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즘 주점 창업이 힘든 이유는 단순히 경기 침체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죠. 제 주변에는 정말 잘 되는 주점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 가맹사업을 하고자 컨설팅을 문의하시죠. 가맹사업은 또 다른 영역이지만 매장 운영에 대해서는 제가 모르는 각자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